얘들아, 니들 학교 일진들이 무섭다고? 내가 그럼 전부 다 잡아줄게. 야, 일진 무서워하지 마. 일진 같은 애들 다 족밥이야. 나 진짜 팩트 얘기할게. 아, 일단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 구독하고 좋아요 안 누르면 너희들 일진한테 그냥 존나 처맞는 거야, 평생. 나가 뒤질 때까지. 얘들아, 일단 일진들, 음, 일단 댓글로 적어. 신상 정보를. 그래가지고 내가 걔네들을 하나하나씩 내가 조져 나갈게. 그럼 걔네들이 무슨 짓을 했는지도 다 적어. 내가 다 처리해줄게, 얘들아. 알잖아, 너희들 나. 나 믿어 안 믿어? 믿어 안 믿어, 얘들아. 야, 나야. 하지훈이야, 얘들아. 야, 나 존나 세. 주먹 봐봐. 주먹 존나 크지? 내 얼굴만 해, 주먹이. 내 얼굴도 존나 크거든. 근데 일진 잡아줄게. 그리고 일진들 내가 미리 경고하는데 니들 아무것도 아니니까 자꾸 막 센 척하고 시비 걸고 다니지 마. 하, 어차피 조만간 볼 거니까 뭐 지금 욕할 거면 욕해.